예나 지금이나 세상의 종말에 대해서는 누구나 궁금해하고 의문을 품고 살아갑니다. 지금도 사람들이 사후 세계에 궁금해하는데 당시 하나님 아들 예수님이 계시던 시절은 더더욱 그러했겠죠? 때가 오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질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우리가 예수님께 여쭤봅니다. 예수님, 그럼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일어나려 할 때에 어떤 징조가 나타날까요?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첫째, 너희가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선지자들이 내가 그라 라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둘째, 난리와 소문이 들리더라도 두려워할 필요 없다. 무리를 안심시키시며 때가 오면 모든 것이 무너질 테지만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그저 하나님을 바라보며 순종함으로 살아가면 된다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셋째, 서로 전쟁하며 서로를 대적할 것이고 곳곳에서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무서운 일과 큰 징조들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너희를 핍박하며 죽일 것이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너희에게 증거가 될 것이고 너희의 영혼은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을 것이고 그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을 것이다. 걱정말아요 그대. 하나님께서는 주의 자녀된 자에게 고난을 주고 싶어 하지 않으십니다. 단지 우리를 하나님께로 다가오게 하기 위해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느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길 바랍니다. 견딜 수 없는 고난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살아가길 바랍니다. 그 때가 언제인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때가 다가왔을 때에 참된 주의 자녀가 되어서 걱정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